하여튼 부호 최고차 잘 봐야 돼요. 그리고 괜찮죠. 항상 근데 너무 많이 자주 나온 그런 거라서 얘가 이제 그 3차가 지금 아까 이렇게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알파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됐고 2차도 얘가 근이 있죠. 2차도 알파고 맞습니까? 근이 있는 상황인데 여기 곱이 항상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알파를 기준으로 한 거잖아요. 그럼 그러면 얘가 x 빼기 알파가 있고 x 빼기 플러스 1의 제곱이 있고 요 놈아가 하나 있죠. 맞아요? 근데 또 하나가 또 다른 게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 놈이 알파가 있고 뭐 1이 마이너스 1 있고 베타가 있으면 여기서 튕기고 튕기고 제곱이니까 튕기는데 그럼 여기서 알파를 기준에서 이 무조건 조건이 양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얘가 6이 돼야 돼요. 지금 제곱이 돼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결국 제곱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 x 빼기 알파의 제곱이 돼야 되고 gx는 fx는 얘가 돼야 되니까 hx 구했죠. Hx 구하니까 그 요 x hx 요놈 자체가 x 플러스 알파의 세제곱에 x 플러스 1의 제곱이잖아요. 하나 제끼면 이제 그냥 얘가 되는 h가 되는 거고, 이건 3차 함수의 이제 4차 함수의 거리곱 저기 해서 뭐다 이게 요 길이가 L이면 그죠? 이게 L이면 그 요 함수 값은 3분의 2의 제곱은 왜냐하면 거리곱에 의해서죠. 그러니까 L 곱하기 L 곱하기 L 곱하기 3중근이니까 3분의 1 L이니까 이거 나오죠. 그게 이거 27하고 마이너스 조심해야 돼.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3이라서 이게 마이너스 3, 이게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3이니까 실제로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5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5입니다. 그래서 0 되는, prime이 0 되는 건 요놈 마이너스 5와 마이너스 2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7이죠. 좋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2차 함수 AR제곱, 3차 함수 맞죠? 극대극소 차이에 2분의 AL 세제곱, 4차 함수 요거가 이 길이가 L이면 얘는 맞죠? 3분의 AL. 그래서 1, 2, 3입니다. 1, 2, 3, 3분의 1 4제곱. 얘는 이게 L이면 얘는 뭐다? AL 4제곱이고 그럼 거리곱에 의하면 다 증명이 되죠.